네, 나도야TV의 나도야입니다. 자, 2025년 건강찾기 대프로젝트 두 번째 시간이죠. 자, 두 번째 시간에는 고혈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혈압은요, 혈압이 여러 원인으로 인해 높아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혈압은 동맥혈관 벽에 대항한 혈액의 압력을 말합니다. 혈액의 압력은 심장이 수축하여 동맥혈관으로 혈액을 보낼 때 가장 높은데, 이때의 혈압을 수축기 혈압이라고 합니다. 또한 심장이 늘어나서 혈액을 받아들일 때 가장 낮은데, 이때의 혈압을 이완기 혈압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성인 인구의 약 30%가 이러한 혈압이 높아진 증상인 고혈압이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그 대한 고혈압 학회와 그 미국 심장학회의 혈압의 이제 기준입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정상 혈압이 되겠죠. 수축기 혈압 120mm mercury 미만, 확장기 혈압 80mm mercury 미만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고혈압 전 단계입니다. 수축기 혈압 120에서 139mm mercury이거나 확장기 혈압 80에서 89mm mercury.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1기 고혈압이라고 하는데, 수축기 혈압이 140에서 159mm mercury이거나 확장기 혈압 90에서 99mm mercury. 자, 그리고 2기 고혈압은요, 이게 이제 중증도 이상 고혈압을 이야기합니다. 수축기 혈압이 160mm mercury 이상이거나 확장기 혈압 100mm mercury 이상을 이야기합니다. 자, 다음은요, 고혈압을 유발하는 요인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그 심혈관 질환의 가족력, 유전 얘기하는 거죠. 요거 가족력. 자, 그리고 이제 흡연. 흡연이 정말 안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뭐 고지혈증, 당뇨병, 그 다음에 60세 이후의 노년층, 그 다음에 성별, 남성과 폐경 이후의 여성, 그리고 또 식사성 요인, 뭐 나트륨이나 지방 및 알코올의 과잉 섭취, 그리고 칼륨, 마그네슘, 칼슘의 섭취 부족이고요. 약물 요인이 있습니다. 뭐 경구 피임약이라든가 제산제라든가 항염제, 식욕 억제제 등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그 고혈압의 증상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고혈압은 뚜렷한 증상이 없이 신체 검사나 진찰 중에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고혈압은 소리 없는 죽음의 악마라고 할 정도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간혹 증상이 있어서 병원을 찾는 경우는 두통이나 어지러움, 심계항진, 피로감 등의 혈압 상승에 의한 증상을 호소합니다. 코피나 혈뇨, 시력 저하, 뇌혈관 장애 증상, 협심증 등 고혈압성 혈관 질환에 의한 증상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2차성 고혈압의 경우 종종 원인 질환의 증상을 호소합니다. 자, 두통이 있는 경우에도요, 혈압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 혈압 때문에 두통이 생기지 않고 두통 때문에 혈압이 올라갑니다. 따라서 두통이 있으면 혈압보다 두통을 먼저 조절해야 합니다. 흔히 목덜미가 뻣뻣하면 혈압이 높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 목이 뻣뻣해지고 그로 인해 혈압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목이 뻣뻣할 때는 다른 이유를 먼저 고려해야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고혈압 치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는 그 고혈압을 치료하기 위해 비약물적 요법과 약물적 요법을 함께 실시합니다. 고혈압 전 단계에서는 이제 체중 조절, 식사요법, 행동 수정, 규칙적인 운동 실시 등의 비약물적 요법을 먼저 시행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운동을 열심히 해라, 그거 같아요. 이제 식사요법, 그죠? 우리가 좀 너무 고열량의 음식은 좀 피하고 일단은 운동을 또 먼저 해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자, 그러나 고혈압으로 진단받으면 반드시 약물을 이용해 혈압을 정상으로 조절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담배 태우시는 분들, 이 흡연은요, 심혈관계 질환의 주요 위험 인자이므로 금연을 권장합니다. 그러니까 고혈압 환자분들은 이제 이거 100% 이제 금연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말이 그 금연이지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저도 지금 이제 담배를 참은 지가 한 15년이 넘는데, 그만큼 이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 이게 정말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자, 고혈압 환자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혈압 환자는 대부분 어디 한 가지 요소가 아니고요, 복합적인 위험 요소를 지니고 있습니다.
고혈압에서 식사의 역할에는 아직 논란이 있습니다. 그러나 식사요법은 고혈압 관리에 매우 중요합니다. 고혈압 환자는 우선 체중 조절, 염분 섭취 제한, 알코올 섭취 제한 등 생활 습관을 교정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특히 체중 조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과체중이나 비만 환자의 경우에는 저열량식을 시행하여 체중을 감량해야 합니다. 이로써 심혈관계 위험 인자를 줄이고 약물요법의 강압 효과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섭취 열량을 제한하면 단백질 섭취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정상으로 유지되는 한 체중 킬로그램당 1에서 1.5g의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공급해야 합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요, 고혈압 및 뇌졸중의 중요한 위험인자이며 약물요법의 효과를 악화시킴으로 피해야 합니다. 또한 칼슘 섭취량을 증가시키고 섬유소와 불포화 지방산의 섭취 비율을 증가시키며 카페인을 적절히 제한하도록 권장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고혈압이든 뭐 앞에서 얘기했던 그 당뇨든 제일 안 좋은 게 그 뭐 음주와 흡연 같아요. 그죠? 뭐 저는 이제 흡연은 안 하지만 음주는 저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 술과 담배의 유혹에서 참 벗어나기가 쉽지 않은데, 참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기 자신과의 싸움, 이게 정말 그 외롭고 진짜 고독한 싸움인데, 그래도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는 그러한 유혹들을 잘 뿌리치면서 이겨내면서 동시에 운동을 병행하면 이런 성인병들이 잘 예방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요, 건강 찾기 대프로젝트 두 번째로 고혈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나도야 TV를 애청해주신 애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